이 음식 갈비탕이 아니라 몽골 음식이라고요? 갈비탕과 흡사해 보이는 이 음식은 바로 몽골식 갈비국 하위락태슐입니다. 소나 양갈비를 푹 고아 만든 국물 요리인데 오랜 시간 정성껏 끓여낸 덕분에 갈비에서 우러나온 진한 육향과 깊은 감칠맛이 일품인 음식이죠. 잡내 없이 깔끔하고 담백한 시원한 국물의 맛이 나는데 쌀쌀한 날씨엔 몸을 따뜻하게 녹여주고 든든하게 속을 채워주는 보양식으로 손색 없습니다. 하위락태슐은 요리하는 사람마다 사용하는 소스가 달라서 검색해보면 비주얼이 제각각이라 같은 음식이 맞나 싶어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핵심은 갈비를 푹 고아낸 국물이라는 점에서 같은 요리가 맞습니다. 한국 갈비탕과 다른 점은 조리 방식과 재료인데 하위락태슐은 한약재 대신 갈비, 감자, 당근, 무 등 채소만 넣어 오래 끓이는 점이 갈비탕과 다릅니다. 향신료는 최소화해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것이 특징이죠. 이름은 낯설지만 맛은 친근한 몽골의 하위락태슐. 갈비탕 좋아하시면 한번 도전해보세요.